안녕하세요. 나눔 로또 분석의 김형빈입니다. 1105회차 추첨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첨 번호는 6번, 16번, 34번, 37, 39, 40, 그리고 보너스 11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회차처럼 1등 당첨자분은 15명, 수령액은 모두 18억씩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형빈이가 1105회차 자동으로 구입해온 게 5천원이 당첨되었네요. 16, 34, 39번. 수동으로 구입한 것은 안타깝게 낙첨되었네요. 그리고 김형빈이가 또 5천원을 긁었죠. 죽어도 안 나온다 그랬는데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 또 수동으로 5천원을 긁었는데 나오지 않아야 될 게 나와서 김형빈이는 한 장에 5등이 5개가 당첨이 되어서 오늘 1106회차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김형빈이가 1106회차를 구입해 왔습니다. 자동으로 5천원을 긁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수동으로 또 5천원을 긁었습니다. 그리고 또 수동으로 5천원을 긁었습니다. 김형빈이가 또 수동으로 5천원을 긁었습니다. 여기서 김형빈이가 우리 친구들에게 드리는 팁입니다. 1106회차, 죽어도 안 나올 1106회차를 안 나올 번호를 선별해 보았습니다. 1번, 3번, 16, 18, 27, 29, 31, 32, 34, 38, 43, 45. 이번 주에 안 나올 번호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동그라미 친 번호 중에서 이번 주에도 잘 선별하셔가지고 꼭 1등 당첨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김형빈이가 구입해 온 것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번 추첨 회차는 1106회차이고 2024년 2월 10일 날 추첨을 합니다.
3번 16, 18, 32, 38, 43. 다음 또 5,000원을 긁어왔습니다. 1번 27, 29, 31, 34, 45. 우리 친구들은 김형빈이가 찍어온 번호 중에 똑같이 쓰셔도 좋고 아니면은 안 쓰셔도 좋습니다. 모두 매주 10,000원이나 20,000원을 투자해서 한 주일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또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